병실 문이 열리고 침대에 누워있던 50대 여성의 얼굴이 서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순간 문턱에 선 말끔한 차림의 남자가 두 눈을 크게 떴습니다. 남자의 얼굴에는 경악과 충격 그리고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금껏 완벽한 청결을 자랑하던 건물의 청소 아주머니라고만 생각했던 이 여인이 한때 업계를 주름잡았던 천재 디자이너 정미숙이라는 사실을 마주했습니다. 그의 뇌리에는 과거에 화려했던 미숙 씨의 모습과 눈앞에 초라한 그녀의 모습이 교차하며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몇 해 전 50대 초반의 정미숙 씨는 인생의 가장 큰 폭풍을 겪었습니다. 남편의 사업 실패와 이어진 외도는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었죠. 결국 이혼이라는 아픔을 겪고 그녀는 모든 것을 잃은 채 홀로 세상에 남겨졌습니다. 과거 그녀는 국내 굴지의 명품 디자인 회사에서 잘나가는 디자이너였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업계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했고 그녀가 디자인한 제품들은 늘 불티나게 팔려나갔습니다. 화려한 패션쇼 무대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수많은 사람들의 찬사를 받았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영광은 이제 과거의 빛바랜 사진처럼 느껴졌습니다. 이혼 후 그녀는 생계를 위해 무엇이든 해야 했습니다. 한때 세련된 디자인을 논하던 그녀의 손은 이제 걸레와 청소 도구를 쥐었습니다. 새벽 일찍 집을 나서 여러 상가를 돌며 청소 일을 했습니다. 낡고 수수한 작업복에 얼굴에는 항상 마스크를 쓰고 다녔습니다. 혹시라도 과거의 지인이라도 마주칠까봐 두려웠습니다. 화려했던 디자이너 정미숙의 모습을 아는 사람들에게 현재의 초라한 자신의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고된 삶의 흔적이 역력했지만 그 속에는 여전히 지울 수 없는 은은한 기품이 남아 있었습니다. 세월의 풍파 속에서도 그녀의 곧은 자태와 섬세한 손놀림은 여전히 남아 있었던 것이죠. 미숙 씨가 담당하는 여러 상가 중에는 최근에 완공된 신축 고급 상가도 있었습니다. 그곳은 지하부터 지상까지 여러 층으로 이루어진 큰 건물이었고 곧 유명 브랜드들이 입점할 예정이었습니다. 건물주인 박선우 씨는 이 상가에 엄청난 공을 들였고 완벽주의자라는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특히 건물의 청결 상태에는 매우 민감해서 수시로 예고 없이 방문하여 구석구석을 직접 점검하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미숙 씨는 박선우의 까다로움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가의 청소에 유독 더 신경을 썼습니다. 그녀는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늘 가장 꼼꼼하고 완벽하게 청소했습니다. 먼지 한 톨, 얼룩 하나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화장실 변기 안쪽부터 타일 틈새까지, 바닥의 미세한 스크래치까지 신경 쓰며 닦았죠. 새벽 일찍 출근하여 아무도 없는 상가에서 홀로 청소에 매진했고, 박선우가 점검을 나오기 전에는 반드시 모든 청소를 마쳐 놓으려 노력했습니다. 혹시라도 그와 마주칠까봐 최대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으려 조심했습니다. 박선우는 청소 아주머니의 얼굴은 알지 못했지만 언제나 완벽하게 유지되는 건물의 청결 상태에 깊은 만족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는 굳이 청소 담당자를 만나 칭찬할 필요까지는 못 느꼈지만 그의 높은 기준을 항상 충족시키는 청결도에 내심 감탄했답니다. 어느 날 아침 미숙 씨는 늘 그렇듯 새벽부터 고급 상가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모든 공간을 완벽하게 청소하고 마지막 층을 마무리하던 때였습니다. 갑자기 그녀의 배에서 극심한 통증이 시작되었습니다. 식은땀이 비오듯 흘렀고 그녀는 휘청거리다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고통에 신음하는 그녀의 모습은 너무나도 연약해 보였습니다. 그녀는 손을 뻗어 겨우 휴대전화를 움켜쥐었고 흐릿해지는 시야 속에서도 익숙한 번호를 눌렀습니다. 그 번호는 바로 건물 관리인의 번호였습니다. 그녀는 쓰러진 와중에도 자신의 일에 대한 책임감을 놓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녀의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다급하게 구급차가 달려왔고 그녀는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그녀는 며칠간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며 청소 일을 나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미숙 씨는 병실에 누워서도 청소 일에 대한 걱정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당장 생계를 유지해야 했기에 하루라도 일을 쉬는 것이 그녀에게는 큰 부담이었죠. 그녀는 건물 관리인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관리인은 미숙 씨의 갑작스러운 입원 소식에 당황하며 난처해했습니다. 정미숙 씨, 갑자기 이러시면 곤란한데요. 이 고급 상가는 특히 청결에 신경 써야 하는 곳이라서요. 당장 당신만큼 청소를 잘할 사람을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관리인의 목소리에는 불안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박선우 건물주가 얼마나 까다로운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결국 건물 관리인은 급하게 대체 인력을 투입했습니다. 그러나 대체 인력은 미숙 씨만큼의 꼼꼼함과 노련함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미숙 씨의 손길이 닿았던 곳처럼 완벽하게 깨끗해지지 않았습니다. 박선우 건물주는 이 상가에 대한 애착이 남달랐습니다. 그는 완공 후에도 거의 매일같이 상가를 찾아와 구석구석을 살피곤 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상가를 둘러보던 박선우는 평소와 미묘하게 다른 청결 상태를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바닥의 광택이 덜하고 화장실의 타일 사이에도 미세한 얼룩이 보였습니다. 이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었죠. 박선우는 즉시 건물 관리인을 불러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관리인 박 씨, 요즘 청소 상태가 왜 이렇습니까? 제가 기대했던 수준이 아닌데요. 이런 상태로는 고급 브랜드 입점은커녕 기본적인 이미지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박선우의 목소리에는 날카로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건물 관리인은 박선우의 질책에 식은땀을 흘리며 어쩔 수 없이 미숙 씨의 입원 소식을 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사실 청소를 담당하던 정미숙 씨가 갑자기 아파서 입원했습니다. 지금 대체 인력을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정미숙 씨만큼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박선우는 청소 아주머니의 이름까지는 알지 못했지만 그녀의 부재가 이렇게 크게 느껴질 줄은 몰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완벽한 기준을 항상 충족시키던 그 베테랑 청소 아주머니의 존재를 무의식 중에 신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관리인에게 미숙 씨의 병원과 상태를 자세히 물었습니다. 단순히 청소 문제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건물을 이토록 완벽하게 관리해주던 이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병실에 누워있는 미숙 씨를 떠올렸습니다. 그녀의 고된 삶이 얼굴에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고 낡고 수수한 옷차림은 그녀의 어려운 형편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그녀는 그저 성실하고 책임감 강한 청소 아주머니로만 기억하고 있었죠. 결국 박선우는 직접 미숙 씨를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단순히 청소 상태를 독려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건물을 그토록 완벽하게 관리해주던 그 사람의 상태를 직접 확인하고 필요한 도움을 줄 의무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에게는 완벽한 청결이 단순한 업무를 넘어 자신의 사업적 성공과 직결된 중요한 문제였으니까요. 그는 미숙 씨가 입원해 있는 병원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병실 문 앞에 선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그의 시선이 침대에 누워있는 익숙한 얼굴에 닿았습니다. 그 얼굴은 그가 예상했던 청소 아주머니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박선우는 충격으로 얼어붙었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은 낡은 작업복을 입고 마스크를 썼던 청소 아주머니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수십 년 전 명품 디자인 업계를 휩쓸었던 천재 디자이너 정미숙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고된 세월의 흔적으로 가득했지만 여전히 그때의 기품과 지적인 분위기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박선우의 머릿속에는 과거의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명품 디자인 회사에서 함께 일했던 그때의 정미숙은 늘 자신감 넘치고 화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아이디어는 언제나 시대를 앞서갔고 그녀의 손에서 탄생한 디자인은 모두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박선우 자신도 그녀의 재능을 누구보다 높이 평가했고 남몰래 존경심을 품고 있었죠. 그는 그녀의 성공을 보며 자신도 더 큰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정미숙이 갑자기 업계를 떠났다는 소식만 들려왔을 뿐 그녀의 행방은 묘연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천재적인 재능을 아쉬워했지만 그녀는 그렇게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신의 건물을 완벽하게 청소해주던 이름 모를 아주머니가 바로 그 정미숙이라는 사실에 박선우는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때 빛나던 디자이너가 이런 모습으로 자신의 건물에서 청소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서는 안타까움과 함께 알 수 없는 감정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미숙 씨는 갑자기 병실에 들어선 박선우를 보고 당황했습니다. 그녀는 그가 자신의 건물주라는 사실은 알았지만 그가 직접 병실까지 찾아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미숙 씨는 황급히 이불을 끌어올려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가리려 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함께 부끄러움이 스쳤습니다. 박선우는 애써 놀란 표정을 감추고 침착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정미숙 씨 맞으시죠? 박선우입니다. 건물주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이내 평정을 되찾았습니다. 미숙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연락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갑자기 아파서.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박선우는 미숙 씨의 옆에 놓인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는 미숙 씨의 초라한 병실과 지친 얼굴을 번갈아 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그녀의 지난 삶에 대해 물었습니다. 미숙 씨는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자신의 비참한 과거를 남에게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박선우의 진심 어린 눈빛과 조심스러운 질문에 그녀는 결국 지난 10여 년간의 아픔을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의 사업 실패, 그리고 자신을 배신한 남편의 외도, 이혼 후 모든 것을 잃고 홀로 남겨진 이야기. 잘 나가던 디자이너였던 그녀가 어떻게 청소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매일매일 숨죽이며 살아왔던 지난 세월의 고통까지. 미숙 씨는 담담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이어갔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과 회한이 배어 있었습니다. 박선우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에는 깊은 안타까움과 연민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재능을 누구보다 잘 알았기에 그녀가 겪었을 고통을 더욱 헤아릴 수 있었습니다. 미숙 씨의 이야기를 듣는 내내 박선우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미숙 씨의 재능이 이렇게 묻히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세상은 그녀의 존재를 잊었을지 몰라도 박선우는 그녀의 디자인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건설 중인 새로운 고급 복합 쇼핑몰 프로젝트를 떠올렸습니다. 그 프로젝트는 단순한 상가를 넘어 도시의 랜드마크가 될 만한 예술적이고 혁신적인 디자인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미숙 씨만큼 그 역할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독창적인 시각과 섬세한 감각이 절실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박선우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확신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박선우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호함과 함께 진심이 담겨 있었죠. 정미숙 씨, 저는 당신의 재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재능이 이렇게 묻히는 것을 그냥 두고 볼 수 없습니다. 미숙 씨는 의아한 표정으로 박선우를 바라봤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지금 청소 아주머니의 신분이라는 사실을 잊은 듯한 그의 말에 당황했습니다. 박선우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다시 이어갔습니다. 제가 지금 새로운 고급 복합 쇼핑몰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상가를 넘어 도시의 랜드마크가 될 만한 혁신적이고 예술적인 디자인이 필요하죠. 그리고 그 역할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은 제가 아는 한 당신뿐입니다. 미숙 씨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청소 아주머니에게 총괄 디자이너 자리를 제안한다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처럼 들렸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박선우 사장님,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제가 청소 아주머니라는 걸 잊으셨습니까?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조 섞인 웃음이 배어 있었습니다. 박선우는 단호하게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아니요, 저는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했든 당신의 재능만은 변치 않는다고 믿습니다. 당신의 디자인 감각은 여전히 살아있을 겁니다. 저에게는 그 능력이 절실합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박선우는 자신이 준비 중인 쇼핑몰 프로젝트의 계획서와 스케치들을 미숙 씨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미숙 씨는 무심코 건네받은 자료들을 들여다봤습니다. 자료 속에는 그녀의 마음을 흔드는 매력적인 아이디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자료를 훑어보는 동안 서서히 생기를 되찾는 듯 했습니다. 그녀의 손은 무의식적으로 스케치 위에 그려진 선들을 따라가며 디자인의 가능성을 탐색했습니다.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디자이너로서의 열정이 그녀의 가슴 속에서 희미하게 다시 피어나는 듯 했습니다. 미숙 씨, 당신의 디자인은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당신의 재능을 다시 한번 세상에 보여주세요. 저는 당신을 전적으로 믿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박선우의 진심 어린 설득은 미숙 씨의 굳게 닫혔던 마음을 조금씩 열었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 좌절과 절망 속에 갇혀 살았습니다. 다시는 디자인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자신은 이제 쓸모없는 존재라고 스스로를 단정 지었었죠. 하지만 박선우의 제안은 그녀에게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미숙 씨는 밤새도록 고민했습니다. 다시 디자인을 할 수 있을까? 10여 년간 손을 놓았던 감각이 살아날까? 수많은 두려움과 불안감이 그녀를 덮쳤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시 한번 자신의 재능을 펼칠 수 있다는 희망이 그녀를 설레게 했습니다. 그녀는 지난 세월 동안 힘들었던 자신을 위로하고 자신에게 용기를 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미숙 씨는 박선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박선우 사장님, 저 그 제안 받아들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미숙 씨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는 새로운 시작을 향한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박선우는 그녀의 결정에 기뻐하며 환영했습니다. 정미숙 씨, 정말 고맙습니다. 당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미숙 씨는 치료를 마치고 병원에서 퇴원하자마자 곧바로 박선우의 회사로 출근했습니다.
낡은 작업복 대신 깔끔한 정장 차림으로 변신한 그녀의 모습은 과거의 디자이너 정미숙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삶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는 듯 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활기찬 생기가 돌고 있었습니다. 정미숙 씨는 박선우의 회사에 출근하자마자 곧바로 새로운 프로젝트에 투입되었습니다. 그녀는 10여 년간 디자인을 쉬었지만 그녀의 감각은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오히려 고된 청소 일을 하며 쌓아온 삶의 경험들이 그녀의 디자인에 깊이와 새로운 시각을 더해준 듯 했습니다. 그녀는 밤낮 없이 프로젝트에 매달렸습니다. 잠시 쉬는 시간에도 스케치북을 놓지 않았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바로바로 기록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다시 열정으로 빛났고 그녀의 손놀림은 과거의 명성을 되찾은 듯 섬세하고 거침없었습니다. 박선우는 미숙 씨의 놀라운 집중력과 뛰어난 재능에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그는 회의 때마다 그녀의 의견에 귀 기울였고 그녀의 아이디어를 전폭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직원들도 처음에는 이 청소 아주머니가 갑자기 총괄 디자이너가 되었다는 사실에 의아해했지만 미숙 씨가 보여주는 압도적인 실력과 전문적인 지식에 금세 그녀를 인정하고 따랐습니다. 그녀의 카리스마와 섬세한 리더십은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미숙 씨가 디자인한 고급 복합 쇼핑몰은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청소 일을 하며 건물의 구석구석을 살폈던 경험을 살려 실용성과 심미성을 모두 갖춘 공간을 창조했습니다. 빛이 들어오는 각도, 사람들의 동선, 심지어 공기 순환까지 고려한 그녀의 디자인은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공간마다 테마를 부여하고 자연 친화적인 요소를 접목하여 방문객들이 편안함과 동시에 특별함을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녀의 디자인은 과거의 트렌드를 따르기보다는 시대를 앞서가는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가득했습니다. 마침내 쇼핑몰이 완공되고 그랜드 오픈 날이 다가왔습니다. 수많은 언론과 업계 관계자들이 쇼핑몰을 방문했고 그들은 미숙 씨의 디자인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쇼핑몰이 아닙니다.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이런 디자인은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박선우는 미숙 씨의 손을 잡고 무대에 올라섰습니다. 그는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정미숙 총괄 디자이너의 뛰어난 재능과 열정 덕분입니다. 그녀는 이 프로젝트의 심장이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칭찬에 미숙 씨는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녀의 눈가에는 벅찬 감동의 물결이 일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다시 한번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쇼핑몰은 오픈과 동시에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사람들은 미숙 씨의 디자인에 열광했고 쇼핑몰은 도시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때 모든 것을 잃고 좌절했던 정미숙 씨는 다시 세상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아픔을 딛고 일어섰을 뿐만 아니라 이전보다 더욱 빛나는 재능과 명성을 되찾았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녀가 걸었던 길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자신의 가치를 다시 증명해냈습니다. 미숙 씨는 여전히 새벽 일찍 일어났지만 더 이상 청소 도구를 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고급스러운 디자인 사무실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들을 지휘했습니다. 그녀의 사무실 한쪽 벽면에는 그녀가 직접 디자인한 쇼핑몰의 사진이 크게 걸려 있었습니다. 그 사진을 볼 때마다 그녀는 지난날의 고통과 박선우와의 운명적인 재회를 떠올렸습니다. 박선우는 미숙 씨에게 가장 든든한 조력자이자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는 미숙 씨의 재능을 다시 꽃피울 수 있도록 기회를 주었고 그녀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정미숙 씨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여인의 성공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낸 한 인간의 위대한 여정이었습니다. 그녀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강인한 정신력과 빛나는 재능으로 모든 편견을 넘어섰습니다. 그녀의 삶은 고통의 연속이었지만 결국 그녀는 그 고통을 예술로 승화시키며 자신만의 빛을 발했습니다. 여러분은 정미숙 씨의 이야기에서 어떤 영감을 받으셨나요? 그녀의 삶과 열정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